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자, 이게 필리핀 잔치 때 외에는 먹지 못합니다. Thank you Jesus입니다. 1년에 한두 번이나 먹을 수 있는 비싼 거죠. 코코넛으로 해갖고. Watermelon very nice, buko? Buko very nice? <laughs> Thank you Jesus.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맥도날드가 가니까 가난한 학생들에게 식사를 주더라고요. 맥도날드가 미국은. 가난하면 무조건 가서 먹을 수 있대요. 근데 이 집도 감사하네 진짜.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You, thank you for breakfast and blessing the family of the Panglao Mission Health in the Stone Lake here, Bohol and Doho. I pray in the name of Jesus. Thank you. Amen. In the name of Jesus.
Ang kusog makahatag og taas pagtinuod. Salamat kay Lord Jesus sa usa ka tawo nga gigamit ni Kuya ko Ginoo. In Jesus' name we pray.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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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꿀꿀거리지 않는다는 건 배가 고프지. 그때 컸을 때부터 제가 이 정도 컸을 때 갔거든요. 이거를 임신시켜 놓고. 근데 지난번에 그 애가 굶겨가지고 임신이 다 죽어버렸잖아. 아니, 그 뱃속에 있는 태아들이 다 죽어버렸잖아요. 돼지들이. 그때 새끼라서. 이건 다 암놈이기 때문에 이것도 임신했는지 몰라요.
예. 굉장히 크죠. 이렇게 안 커요.
네네. 이거는 일부러 그때부터 큰 거, 4마리. 종자도 좋은 거라서 많이 컸기 때문에 잘 키웠네. 응? 잘 키웠어요, 여자애가.
내가 몇 번은 와서 봤어요.
기도를 많이 했던 애라서 잘 키웠는데 동성애라서 그것만 결혼하고 그것만 이제 오 돼지 좋아. 이 두 마리 때문에요. 좀 더 크게 하나 지으라고 그랬는데 드디어 세부에 제 집이 도착했습니다. 아니, water. One more. Thank you. <laughs> Thank you, Jesus.
Jesus, ingna.
오, very good. <laughs> 드디어 하네. Maybe two. Yeah. Another. Michael, okay? After 5 minutes? Okay. 가을에 이거 그 다섯 가난한 아이에게 갖다 줄 가방이 오늘 보이네요. 이거 깨끗이 해가지고요. 이거 갖다 줘야 되겠어요. 학교 열심히 가라고요. <laughs> 너무 thank you Jesus예요. Wow. 2년만 되면 이렇게 열심히 그때 짓더니 또 이렇게 부셔져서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벽돌 집을 지으려고 합니다. 집집마다 벌써 다 쓰러져 갔네요. 저희 마을인데. 여기 집 짓는 게 이렇게 되고 있군요. Thank you, thank you, Jesus. 이렇게 help하는 사람이 또 이렇게 들어왔네. 오, very nice. 분들이 지금 이제 오늘 테스트 해본다고 그랬어요. 이거 테스트 안 해보고 이거 막 하면요. <laughs> 저렇게 옛날에 와 하니까 성경 잘 외우러 마을에 산 염소 매. Wow. 꼬마애도 방금 벗어주고 갔네. 못 찍었네요. 제가 너무 이쁘다. <laughs> Thank you Jesus. Bye bye. 아유, 우리 니콜은 저것도 벌써 thank you Jesus 크리스찬 할 수 있어요. Very nice. 싸우면 안 돼, no. 아, 이제 가방 가지고 지금 굉장히 좋아하네. Thank you Jesus. 아, 너무 좋아요. 감사.
Today you come Korea.
Yes, today come Korea.
What time you go?
Maybe 12, 12 and 1 hour. I don't know. I am very busy. Afternoon. Maybe. Thank you, Jesus. Smile. Thank you, Jesus. 1, 2, 3, 4. One more. Thank you, Jesus. <laughs> Ampalaya하고 펩시밖에 안 팔지만 이게 저의 점심입니다. 엄청 막히네 길이요. 몇 시간째. 다른 때면 이미 도착했어야 되는데 엄청 트래픽이에요. 이래서 일찍 나오라는 얘기가 있어요. 평상시에는 지금 도착했어야 되는데 도착을 못하고 있습니다. 37차 주의 은혜로 여유 있게 나왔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길이 막힐지 모르고 한 번도 막힌 적이 없었는데 또 오늘은 길이 막히네요. 아직 세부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You check? Yeah, 오늘은 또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미미. 오. <laughs> Thank you. 택시는 expensive 하다고. 야, 또 이렇게 오늘은요. 야, 진짜 thank you. 이런 일이 있네요. White 택시를, 아니, 버스를 타고 가면 40페소만 주면 된대요. 그러면서 저거 타고 가래요. 나 또 살다 살다 이런 건 처음 봤어요. 와, 오늘은 짐도 없기 때문에 무겁지도 않아서 빈 가방만 저게 5개 들었거든요. 이민 가방 2개랑. 야, thank you. 이런 일이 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여기 도와주고 가네요. 오케이. 또 이런 경우가, 마리나 몰 and you, 오케이.
Marina Mall.
What time start?
9 o'clock.
9.
Good, boss. Longgo niya kay Spirdo. Ay di. Sige, Spirdo dito.
9시 출발이랍니다. 1시간 걸린대요. 그냥 처음 타보는 거니까 일단 타보겠습니다.
Ah, diri.
Yellow cab 저거를 타야 터미널 2를 간다는 얘기인가 봐요. 여기까지 아유 거의 끌고 왔어요. 아, 한국은 춥습니다. 그래서 저는 벌써 완전히 겨울옷이에요. 너무 추워서 저렇게 입고 있습니다. 이게 접니다. 소독기도 있고 갑니다. 세브 게이트 5번. 게이트 5번이 이제 저리 짐 찾는 것도 5번, 게이트 5번이 아니고 쪽으로 내려갑니다. 이게 좀 늦게 나오네. 하나는 일찍 나왔는데 너무 가벼워서 든 게 없어서요. 올 때는 뭐 아무것도 든 게 없습니다. 이제 갑니다. Thank you Jesus. 안내말 이 표지는 휴대품 내용을 확인할 필요가, 오케이. 빈 가방밖에 없는데 너무 빈 가방이라 <laughs> 확인하나 봐요. 그래서 이걸 어디로 가라는 거야. <laughs> 세관 가봐야죠. 아무것도 든 게 없어서 <laughs> 살다 살다 이런 건 처음이네요. 37차에서 또 한번 가봅시다. 뭔지 계속 소리 나네요. 무슨 전자팔찌 같이 <laughs> 새로운 게. 어우, 이번에 좀 정신이 바짝 나네. 저런 게 또 다 있고. Hello, excuse me.
네? 이쪽으로 가라니까 가봅시다. 오, 뭐 필요한 게 있다니 가봐야죠. 37차까지 다니면서요. 빈 가방을 늘 갖고 와도 이렇게 저 안에 뭐가 <laughs> 들었는지 뭐 검사해 본다니까 가봐야죠. 아무것도 없는데, 산 것도 없는데. 이렇게 붙인데 되게 시끄럽네요. 그죠? 뭔지는 몰라도. 하도 많이 다니까 저런 거 붙였나 봐요. 그러니까 가보겠습니다. 검사. 이거요. 이거 아깝잖아요. 이거를 쓰지 않고 놔두면. 그래서 갖고 온 건데. 이게요. 이거 다 모아놨거든요. 모아놓으면 이제 이걸 쓰는 거예요. 오래되면 변하니까. 샴푸하고 젤인데. 통과됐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딱 보더니 <laughs> 이울 딱 붙이고 <laughs> 가방에 빈 털털이 가방인데 저는 올 때는 아무것도 없이 와요. 가방 빈 털털이잖아요. 가방 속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빈 가방, 이 가방에는 가방만 5개 들었고요. 빈 가방만. 여기는 공항입니다. 공항 이제 미션 끝! 화이팅! 그거래. 조그만 것들 안 쓰고 놔두면 변해서 한국에 쓰려고 조그만 거 필리핀에서 옛날에 한 1년 전 건가? 그거였나 봐요. 여러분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케이야. 쾌쾌한 그 입었던 옷들 가져 여기서 한국에서 빨거든요. 한국 도착 7시입니다. Good. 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페소 뭐 이런 것도 없고 달러도 없고 <laughs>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항상 늘 오늘 이 순간 바로 천국으로 가더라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이 늘 동행하는 윤에스더 선교사인 것 같습니다. Thank you Jesus. 기도가 이제 신학교 학생들 중에 또 한 명이 내년에 결혼한다고 그러는데 이미 저에게 웨딩드레스가 있어서 빌려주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돼지가 슝슝슝 또 태어나야 되니까 그 돼지 막사 새끼하고 함께 지낼 수 있는, 아기 돼지들하고 함께 지낼 수 있는 또 그런 막사를 이제 다음 11월 달에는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합니다. 장소는 이제 집인데 그 장소에 실리안의 집이지만 땅은 또 딸 것이라서 딸의 마음을 또 움직여서 기도해야 돼요. 딸이 또 큰 막사를 지을 수 있도록. <laughs> 그러면 온통 그냥 돼지 꿀꿀꿀 소리 나요. 시장님한테는 찾아갔어요. 다윈. 그래서 괜찮았어요. 다윈 시장님 찾아갔기 때문에 괜찮더라고요. 퍼밋은 30마리 될 때 이상 되면은 퍼밋을 해야 되지만 30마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키워도 된대요. 근데 새끼를 많이 낳으면 30마리가 넘어요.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4마리 다 슝슝슝슝 열 몇 마리씩 나면, 야, 마을에 한 마리, 학생들에게 한 마리씩 다 나눠주고 그러면, 야, 염소는 다 죽었어요. 아무리 비싼 거 막 10만 원짜리 막 사서 줬는데도 염소는 죽었거든요. 염소는 비가 오고 천둥 번개 치니까 싹 죽었어요. 작년, 재작년에. 그리고 한 마리만 유일하게 살았거든요. 근데 돼지는요, 드디어 제가 결실을 봅니다. 아, 너무 피곤해서 목소리도 갈라졌지만, 자, 돼지가 내년 1월 1일에 나면 너무 좋겠고요. 올해 나도 너무 좋아요. 하여튼 9월 1일 날, 임신을 했기 때문에 또 한 마리는 9월 2일 날. 그래서 나머지 이제 두 마리는 지금 임신을 안 하고 있는데 너무 지금 신경 좀 쓰라고 그랬어요. Every day 엉덩이 보면서 임신하게 될 시기가 되면 빨리 임신시켜서 마을에서 돼지 슝슝슝슝 줘야 돼요. 다음번에는 돼지 막사를 지으러 또 필리핀에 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새끼 돼지하고 엄마 돼지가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준비를 또 해줍니다. Thank you, Jesus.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